안녕하세요, 레카드입니다. 오늘은 요즘 제가 자주 하며 one coin을 도전해보려 했다가 피지컬이 딸려 계속 못 깨고 있는 더 킹 오브 드래곤즈에 대해 간단히 알아보는 영상입니다. 틀린 점이 있거나 추가적으로 이야기하고 싶은 것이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. 그럼 영상 시작합니다. 더 킹 오브 드래곤즈는 1991년 캡콤에서 발매된 판타지 벨트 스크롤 액션 게임입니다. 전 어렸을 적에 친구 집에 놀러가서 처음 플레이해본 게임이었는데요. 던전 앤 드래곤즈와 묘하게 닮아있는데 타격감도 묘하게 찰져서 재밌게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. 처음 봤을 땐 던전 앤 드래곤즈보다 모든 면이 구려 보였지만 하다보니 나름대로의 매력과 재미가 있던 게임이었습니다. 원래 캡콤이 이 게임을 던전 앤 드래곤즈 원작을 기반으로 한 게임을 만들고 싶어 당시 저작권을 가지고 있던 회사에 보여줬지만 계약이 되지 않아 설정을 바꿔 내놓은 것이 이 게임이며 몇 년 후엔 정식으로 허가를 받고 던전 앤 드래곤즈 타워 오브 둠을 만들게 되었다는 일화가 있습니다. 이 게임은 판타지 세계관답게 여러 몬스터와 직업이 등장합니다. 플레이어 캐릭터는 총 5명으로 전사, 성직자, 드워프, wizard, 엘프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적들은 오크, lizardman, 슬라임 같은 몬스터부터 거대 몬스터들인 히드라, 와이번, 최종 보스 드래곤까지 정말 다양한 몬스터들이 등장합니다. 특이하게 미이라가 나오기도 합니다. 이 게임의 가장 큰 특징이라 한다면 레벨업 시스템과 장비 업그레이드 시스템이 있습니다. 이 게임은 점수가 레벨과 보너스 목숨을 주는 효과를 가지고 있는데 레벨업 시 최대 체력이 오르며 그만큼 체력이 회복되고 무기 업그레이드는 각 스테이지 보스를 물리치거나 게임 중간에 보물상자에서 습득 가능하며 무기는 획득 시 공격력을, 방어구는 방어력을 올려줍니다. 이걸 통해서 RPG의 재미도 느낄 수 있어 성장하는 재미도 쏠쏠합니다. 이것으로 더 킹 오브 드래곤즈의 간략한 영상을 만들어 보았습니다. 틈틈이 이런 영상도 만들 테니 혹시라도 생방송 중 모르는 게임을 하고 있거나 관심이 있는 게임이 있으시면 말씀해주세요. 간단하게나마 영상으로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